오늘은 예레미야 42장 15절에서 22절의 말씀을 가지고 은혜를 기억하며 믿음으로 행동합니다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사람이 살아가는 데 필요한 3요소를 의식주라고 합니다. 옷과 음식과 주거 공간이 있어야 한다고 말하죠. 살아가는 데 있어서 필요한 수단입니다. 어떠한 누구도 부정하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이 참된 행복과 평화를 보장하지는 않습니다. 마치 물고기가 물에 있을 때 자신의 정체성을 드러내며 살아가는 것처럼, 날아다니는 새는 하늘을 날아다닐 때 가장 자유하고 행복해하는 것처럼 사람에게는 의식주 이상으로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사람은 의식주, 옷과 음식과 주거 공간이 필요하다고 하지만 그것이 반드시 그 존재의 사람에게 참된 행복과 평화를 보장해준다라고 이야기할 수는 없죠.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필요합니다. 사람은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참된 행복과 평화를 누리며 살아가는 존재로 지음을 받았습니다. 그러하기에 사람은 하나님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존재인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진 후에 모든 행복을, 평화를 잃어버리게 된 것이 현실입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들에게 애굽으로 가지 말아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이유는 유다 백성들이 바벨론을 피해서 애굽으로 피신하려고 했기 때문이죠. 예레미야 41장 17절 18절 말씀에 애굽으로 가려고 떠나 베들레헴 근처에 있는 게롯 김함에 머물렀으니 이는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바벨론의 왕이 그 땅을 위임한 아히감의 아들 그달랴를 죽였으므로 그들이 갈대아 사람을 두려워함이었더라. 애굽으로 피신하기 위해서 베들레헴 근처에 머물렀는데 피신하는 그 이유는요, 갈대아 사람은 바벨론의 사람들을 두려워했기 때문입니다. 이에 사람들이 그 선지자에게 이렇게 묻는 거예요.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42장 2절에서 3절 말씀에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이르되 당신은 우리의 탄원을 듣고 이 남아있는 모든 자를 위하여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소서. 당신이 보는 바와 같이 우리는 많은 사람 중에 남은 적은 무리이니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가 마땅히 갈 길과 할 일을 보이시기를 원하나이다 라고 묻습니다. 이 말을 듣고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음성을 숨김없이 전달하겠다라고 말합니다. 이에 유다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다라고 이야기하죠. 10일 후에 하나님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였습니다. 42장 10절에서 12절 말씀에 너희가 이 땅에 눌러 앉아 산다면 내가 너희를 세우고 헐지 아니하며 너희를 심고 뽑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너희에게 내린 재난에 대하여 뜻을 돌이킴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는 너희가 두려워하는 바벨론의 왕을 겁내지 말라. 내가 너희와 함께 있어 너희를 구원하며 그의 손에서 너희를 건지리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희를 불쌍히 여기리니 그도 너희를 불쌍히 여겨 너희를 너희 본향으로 돌려보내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답변은 애굽으로 가지 말고 이 땅에 머물러 있으라 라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함으로 그들이 애굽으로 갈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것이 잘못된 것이다 라고 지적하시죠. 이 내용은 예레미야 42장 13절 14절 말씀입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이 시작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베들레헴에 머물러 있지 않고 애굽으로 가면 어떻게 될지를 말씀하십니다. 그 내용은 참 절망적이죠. 애굽으로 가서 갈 길로 고집하면은 너희가 두려워하는 그 칼이 애굽 땅까지 따라가요. 그들에게 영향을 미칠 것이다. 그들에게 두려움을 행사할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너희가 두려워하는 기근이 애굽으로 급히 따라가서 너희에게 임할 것이다 라고도 얘기하고 거기서 너희가 죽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또한 칼과 기근과 전염병이 너희들을 죽일 것이며 재난에 벗어나서 남을 자가 없을 것이다 라고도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절망적인 것들 뿐입니다. 이러한 일을 하나님께서 행하실 것을 말씀하시죠. 예레미야가 선포한 하나님의 말씀은 유다의 백성들에게 절망적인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유다 백성들의 마음의 악함을 아셨습니다. 42장 19절 20절 말씀에 유다의 남은 자들아, 여호와께서 너희를 두고 하신 말씀에 너희는 애굽으로 가지 말라 하셨고 나도 오늘 너희에게 경고한 것을 너희는 분명히 알라. 너희가 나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보내며 이르기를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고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우리에게 전하라. 우리가 그대로 행하리라 하여 너희의 마음을 속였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들의 악함을 아셨던 것이죠. 하나님께 묻기 위함은 그저 자신들이 듣고 싶은 음성을 듣기 위함이었습니다. 이에 덧붙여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42장 21절 22절 말씀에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사 너희에게 명하신 말씀을 내가 오늘 너희에게 전하였어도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를 도무지 순종하지 아니하였은즉 너희가 가서 머물려고 하는 곳에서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을 줄을 분명히 알지니라. 그들의 악함을 향하신 하나님의 완전한 선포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유다 백성들은 악함 가운데서 하나님을 시험한 것이었습니다. 43장의 말씀에 그들의 악함과 더불어 불순종함을 기록하고 있죠. 유다 백성들은 스스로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을 뿌리칩니다. 자신들이 생각하고 계획한 것에 하나님의 의견을 물은 이유는 자신의 생각을 번복하기 위함이 아니라 그저 자신의 생각을 인정받고자 하는 악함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유익하다면 행할 것이지만 유익하지 않다면 행하지 않을 것을 그들의 마음 가운데 두었고 그들의 마음 가운데 악함으로 자리 잡았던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을 전적으로 믿고 신뢰하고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은혜를 누릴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습니다. 유다 백성들은 자신들의 악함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취사 선택할 수 있는 어떠한 것으로 여겼지만 그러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을 전적으로 믿고 신뢰하고 그 말씀 가운데 경외함으로 순종함으로 나아갈 때 우리는 은혜를 누릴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유다 백성은 하나님의 백성이었어요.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살았습니다. 하지만 그 말씀은 그저 자기 듣기 좋고 나쁨으로 선택하는 말씀이었습니다. 하나님이 하나님됨을 무시하는 모습인 것이죠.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않을 때 그들의 마음에는 자신들이 하나님의 자리에 앉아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경외함도 없고 하나님의 일하심에 대한 믿음과 더불어 기대함도 없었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우리들에게도 들어가는 모습이 아닌가 싶습니다. 우리는 교회에 나오죠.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하나님의 복음, 말씀을 듣는 하나님의 은혜의 처소로 우리는 그 교회로 나아갑니다. 우리의 걸음 가운데 어떠한 이도 방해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교회로 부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고 믿음이 자라나게 하시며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고백하는 은혜를 주시죠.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된 은혜를 누리며 살아간다고 고백하는 모든 성도가 입술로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고백하며 살아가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반응은 그 입술의 고백과는 전혀 다른 모습들을 보이기도 합니다. 믿음으로 반응하지 않는 모습들을 보이는 것이죠. 하나님이 하나님됨을 인정하지 않고 하나님의 사랑을 오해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은 나에게 유익을 주는 것이라고 생각하며 나에게 유익을 주는 것과 주지 않는 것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분별하고 판단하고 선택합니다. 이러한 악한 모습이 우리 안에 있는 모습이죠. 이러한 모습은 공동체 안에서 더욱 선명하게 드러납니다. 용서하라라고 하신 말씀 앞에서 자신의 자존심을 바라봅니다. 상대방의 모습을 바라보며 우리는 말씀에 순종할지를 선택합니다. 사랑하라라고 말씀하신 하나님의 뜻하심 앞에서 나에게 잘해준 사람들을 향하여 사랑하려고 노력하지만 나를 미워하는 사람들을 향하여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의 수단으로 여깁니다. 이뿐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들 순종을 요구하신 가운데 우리는 하나님처럼 미래를 예측하고 미래를 아는 것처럼 여기며 순종과 불순종을 선택하죠.
유다 백성들이 예레미야에게 하나님의 뜻을 구하였지만 정작 그 구함은 자신의 유익에 좋고 나쁨으로 선택하는 방법처럼 선택합니다. 성도의 이러한 모습, 성도답지 않은 모습은 은혜를 잊어버릴 때 드러나는 모습이죠. 내가 어떠한 존재이며 어떠한 은혜를 받은 존재인지 이 사실을 잊어버릴 때 우리들의 모습 가운데 나타나는 모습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향한 우리의 반응입니다. 유다 백성들은 자신들이 어떠한 존재인지를 잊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 조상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선택을 받아 하나님의 은혜로 아들을 받았고 그 후손이 자신들이라는 사실, 그리고 출애굽부터 함께 하시고 은혜를 베푸시며 돌보시는 하나님과 더불어 수많은 강대국들로부터 자신들을 돌보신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렸을 때 이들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경외하고 순종해야 되는 대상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자신의 마음에 취사 선택할 수 있는 무언가로 여기며 하나님을 업신여겼습니다. 이처럼 우리도 은혜를 잊을 때, 내가 어떠한 존재인지를 잊어버릴 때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이 가능한 어떠한 무언가로 여기며 하나님을 업신여기기도 합니다. 우리는 그러하지 않습니다라고 이야기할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그렇게 여기는 것 자체가 하나님을 업신여기는 것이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힘입어 하나님을 믿을 때 우리는 참된 화평을 누립니다. 마치 사람에게 의식주가 모두 존재하지만 그것으로 참된 행복과 참된 평화가 채워지지 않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신분으로 살아가지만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지 않을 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은혜를 누리지 못하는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순종함으로 나아갈 때 참된 행복과 기쁨을 누리며 살아갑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서 그분의 말씀 가운데 기뻐함으로 순종하며 동참할 때 우리는 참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것이죠. 우리는 이러한 은혜를 누리지 못하는 존재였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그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교회를 찾아 나아갈 수 있음도, 교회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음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음이 자라남도 모두 하나님의 은혜의 결과인 것이죠. 우리가 은혜를 누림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앞에서 의가 되시고 그 의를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입니다. 은혜를 받을 수 없는 자격 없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기뻐함으로 나아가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이 있기에 우리는 그 은혜를 누리며 나아갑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믿음으로 반응해야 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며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경외함으로 기쁨으로 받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더 이상 이제 하나님의 말씀은 나를 억압하는 메시지가 아니고 나를 두렵게 하는 음성이 아닌 나를 너무나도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의 음성임을, 그리고 나를 선한 길로, 옳은 길로, 바른 길로, 그리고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임을 우리는 믿음으로 고백하며 그것에 순종하며 나아갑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선하심을 전적으로 믿으셨습니다. 그 신뢰는 죽음을 향하였을 때도 무너지지 않는 믿음이었습니다. 이제 성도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으며 나아갑니다. 이제 성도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으며 나아갑니다. 성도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을 바라며 나아가는 것이죠. 유다 백성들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고백했지만 정작 그들은 하나님 밖에 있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러하기에 하나님의 말씀을 경외하지 않았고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성도입니다. 우리가 이 은혜를 기억할 때 우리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반응할 수 있는 것이죠. 유다 백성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하는 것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감사함으로, 기대함으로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 가운데에서도 하나님 허락하시는 은혜 안에서 믿음으로 반응하는 모습이 드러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하나님 됨이 우리들의 모습을 통해서 드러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예비하시고 부어주시기를 예비하신 은혜를 누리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그 은혜를 기억하며 믿음으로 행하는 더시티사랑의교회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